앞에.
어이씨, 무서워.
아, 씨발.
분회장, 분회장, 분회장.
됐어?
아, 그거 못 맞춰요.
왜 안 맞냐 저거?
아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누군지 몰라도 내 근처에 있지 말고 에코로 들어가. 아, 씨발. 오, 씨발, 뭐야 저거.
아, 왜?
아니,
왜?
그 밑에 터져 있잖아. 놀래라, 씨.
우리가
아, 씨발. 아!
주유소 건물, 주유소 건물.
다시 날라가 씨발.
네. 술탄, 술탄.
술탄, 술탄.
나가지고 하나 더 사설.
뭐야, 아무 데나 썼는데.
오, 아니, 오, 오.
뭐야, 저거 저기야.
아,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아, 내 점수. 에이.
아군이라는데?
어? 저긴데?
아, 씨발. 아는데 잡을 수가 없어.
아.
길 어디다 쏘는 거야?
그냥 저 공터에다가.
<laughs> 존나 믿음직하다. 인데 죽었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한 명.
좋아, 좋아.
어,
어우야.
왜 안 죽지?
오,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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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생각대로 족같은 데 내려준다.
아!
들켰어. 존나 쏘잖아. <laughs> 이제 앞뒤로 공격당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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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제 우린 좆된 거야.
또.
아, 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알고.
회전 청소 지금 존나 열심히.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진짜, 씨.
<laughs>
우린 끝났어.
아, 진짜.
아이씨.
뭐야.
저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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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수.
아.
아, 씨.
나와, 나와, 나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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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달려나, 달려나. 뭐야?
아, 씨발.
아, 여기서 움직이기 싫다.
아, 씨.
그리고 왼쪽 봐봐.
뭐 있어.
왼쪽 보라고, 왼쪽.
아, 나와, 나와, 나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왼쪽, 코로 왼쪽. 발람들.
우악, 원래?
그냥 저.
오, 야, 나이스 샷!
분명히 거기 저기 있었어. 아까 여기 시체 있잖아.
아, 위급한 변명이네, 그거.
와우, 우와.
아!
가루가 됐어.
RPG, RPG, RPG.
와, 씨, RPG 뭐야?
RPG, RPG, RPG. 아, 씨, 뭐야, 그, 쌀트메.
저. 어? 후방에 적, 후방에 적.
오, 2층에 나, 몇 2층.
야, 내가 복수했어. 두 명 있어, 두 명.
아, 뭐야, 바로 앞에 있네?
뭐임?
아, 히, 아!
오른쪽, 완전 오른쪽.
잡았나? 잡았다. 왜?
바보.
아, 뭐야?
뭐야.
씨. 탄이 없어, 탄이 없어, 탄이 없어, 탄이 없어.
오케이.
아, 뭘 써? 장전하고.
수류탄.
술탄 나간다, 술탄 나간다.
오, 뭐야!
수류탄.
뭐야, 이 새끼 또.
내 앞에 뭐 지나갔어.
저거 맞아, 그거.
22m?
뭐임? 나는 왜 죽어? 무슨 1+1도 아니고. 뭐야, 233m?
뭐야, 이 새끼. 왜 이랬어, 였어. 뭐야, 이 새끼.
안에 한 명 들어있어, 한 명.
탄이 없어.
뭐해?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한 명, 한 명.
아,
프로젝트 있다.
뭐라는 거야?
자, 잡병 1같이 죽잖아. 아니, 거기 사격도 안 되는데 거기 왜 있어?
뭐야, 10m? 가운데 머신랑 또 때려 들어갔다.
누가 저 1919 잡아봐.
가지 않았어. 깃.
아, 들켰다, 씨.
와!